안녕하세요. 척추 기립근에 좋은 운동 세 가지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엎드려 누울 거예요. 엎드려 누운 상태에서 양손 바닥을 바닥에 이렇게 다이아몬드로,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바닥에 내려놓을게요. 이때 고개를 살짝 다이아몬드 사이에 이마를 댈 거예요. 자, 여기서 마시고 내쉬면서 팔꿈치 바닥면을 팔을 밀면서 상체 살짝 올라올 거예요. 이때 어깨 으쓱하지 말고 계속 미는 느낌, 팔로 미는 느낌 줄게요. 이 초 있을게요. 하나, 둘, 다시 마시면서 천천히 내려갔다가 둘, 후 내쉬면서 올라올게요. 이때 계속 팔로 미는 느낌, 허리가 아니라 등을 들어줄 거예요. 유지. 천천히 내려갔다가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면서 후. 허리 힘이 아니라 등 힘으로 올라올 거예요. 천천히 마시면서 내려갈게요. 다이아몬드 프레스 동작이었습니다. 자, 두 번째 동작 갈게요. 이어서 갈 거예요. 세 동작을. 두 번째는 스핑크스 동작이에요. 이렇게 다이아몬드 동작에서 첫 번째에서 팔을 일직선되게 이렇게 일직선되게 놔, 놔줄 거예요. 여기서 고개 살짝 떨어뜨린 상태에서 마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팔 밀면서 상체 똑같이 올라올게요. 이때 어깨 으쓱하지 말고 계속 미는 느낌 유지. 마시면서 천천히 내려갔다가 둘, 후. 이때 허리가 꺾이지 않고 등 힘으로 올라오는 느낌 계속 줄게요. 마시면서 내려갔다가 내쉬면서 후. 등 힘으로 올라오셔야 돼요. 유지. 천천히 마시면서 내려갈게요. 이렇게 이 초씩 십 초 반복해 주시면 좋습니다. 마지막은 스핑크스 동작에서 여기서 swan 동작 갈 거예요. 이 상태 유지. 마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바닥 밀면서 상체 올라올 거예요. swan 동작입니다. 이때 허리 너무 많이 꺾이지 않게 배에 힘주고 유지. 하나, 둘. 마시면서 천천히 내려갔다가 둘, 후. 유지. 허리 힘이 아니라 등 힘으로 유지할 거예요. 마시면서 내려가고 셋, 후 쭉 올라올 거예요. 팔 계속 미는 느낌, 어깨도 끌어내리고 배에 힘주고 유지할게요. 마시면서 천천히 내려갈게요. 이렇게 다이아몬드 프레스랑 스핑크스 그리고 swan 동작 이어서 세 동작 했습니다.
이번에 두 번째 동작 갈게요. 슈퍼맨 동작 들어가겠습니다. 자, 똑같이 엎드려 누울 거예요. 엎드려 누운 상태 유지. 이때 팔은 편하게 만세 할 거예요. 유지. 마시고 내쉬면서 팔을 상체로 같이 들어 올릴 거예요. 만세. 유지. 천천히 내려갔다가 후. 등 힘으로 올라올 거예요. 허리 힘 많이 쓰지 않고 배에 힘 주실 거예요. 마시면서 다운. 셋, 후. 유지. 마시면서 내려갈게요. 이때 처음에 팔을 잘 올렸으면 이제는 팔다리 같이 들어갈 거예요. 슈퍼맨 동작을. 마시고 내쉬면서 다리도 같이 만세할 거예요. 이때 허리 꺾이지 않게 배에 힘 줄 거예요. 유지. 마시면서 내려갔다가 둘, 후. 이때 목 어깨는 긴장하지 않아요. 드는 힘 유지. 다운, 셋, 후. 팔다리 길어지게 뻗는 느낌 주고 허리 힘 말고 등 힘, 다리 힘, 팔 힘으로 들 거예요. 마시면서 천천히 내려갔다가 셋, 후. 유지할게요. 버티기. 천천히 마시면서 내려갈게요. 이렇게 슈퍼맨 동작 두 가지 들어갔습니다. 자, 세 번째 동작 스트레이트 백 동작 들어가겠습니다. 이번에는 바로 앉은 상태에서 이렇게 무릎을 세워서 앉을 거예요. 허리 꼿꼿하게 펴주시고 이때 허리 너무 꺾이지 않게 살짝 중립 척추 잡을게요. 유지. 여기서 양손은 앞으로 나란히 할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일직선 되게 뒤로 누울 거예요. 유지. 앞뒤로 빵빵한 느낌 주면서 버틸게요. 내쉬면서 후. 다시 다운. 유지. 허리 힘과 배 힘, 복부 코어 힘 같이 들어가요. 여기서 up, 후. 마지막 다운, 버티기, 일직선 되게 어깨 으쓱하지 않고 끌어내릴게요. 유지. 그대로 up 올라올게요. 자, 이 동작이 잘 되시면 여기서 스트레이트 백 넘어가서 만세할게요. 다운, 만세, 다운. 이렇게 올라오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척추 기립근에 좋은 세 가지 운동 배워봤습니다.